오늘은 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울산의 하늘 구름 많은 가운데 현재 기온은 영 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한낮 최고 기온은 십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겠습니다. 다만 오늘 밤부터 남하하는 찬 공기의 영향으로 내일은 더욱 추워지겠고요. 모레는 더욱더 심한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추위가 주춤하자 공기가 탁합니다. 오늘 울산 지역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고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하늘은 구름만 많겠습니다. 현재 경주의 기온은 영하 사 도, 울산은 영 도, 부산은 삼 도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포항과 경주, 울산이 십 도, 부산과 양산 십일 도로 평년보다 높겠고요. 어제보다 일에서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강한 바람과 함께 날이 더 추워지겠습니다. 모레에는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육 도까지 뚝 떨어지면서 심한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